지난주에 주 삼 회 운동에 이어서 처음으로 주 사 회 운동에 성공했다. 이번 주에 깨달은 것들을 요약해서 말하자면, 첫째, 운동 타겟 부위 자극에 집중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다. 둘째, 무게의 욕심을 버려야 한다. 처음에는 자세가 중요하다. 셋째, 코어, 허리 힘도 정말 중요하다. 넷째, 운동을 하면 정말 배고프다. 따라서 자연스레 식욕이 늘어난다. 다섯째, 운동에 모든 일상이 맞춰지고 있다. 운동법을 공부하면서 어떤 부위에 자극이 있어야 하는지는 머리로 아는 건 쉬웠다. 하지만 실제로 운동을 하면서 타겟 부위만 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위도 쓰는 것을 느꼈다. 전문 용어로 타겟 부위 고립을 제대로 시키질 못하는 것이다. 뭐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운동을 반복하면서 고립하는 느낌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 두 가지 깨달음은 첫 번째 깨달음과 이어지는 내용들인데, 지난주만 해도 조금씩 운동 무게를 늘리려는 욕심이 가득했다. 하지만 특정 무게에 도달하니까 자세가 무너지는 것을 느꼈고, 운동을 촬영한 모습을 보니까 마지막 세트에서 코어와 허리 힘 부족으로 자세가 많이 뒤틀리는 모습을 발견했다. 그리고 운동이 끝난 후에 허리에 약간의 통증도 있었다. 정말 다행인 것은 다양한 운동 유튜버들의 운동법을 보면서 이걸 일찍 깨달았다는 점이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내가 자극을 느끼며 할만하다는 무게로 변경하고 자세가 뒤틀리지 않는 선에서 최대 무게로 연습을 해볼 생각이다. 운동 전에는 하루 두 끼만 먹어도 충분하다고 느꼈는데 운동 시작 이 주 만에 하루 세 끼에 더해 간식까지 먹고 있다. 아침과 운동 후에 정말 허기가 심해서 안 먹고는 못 버틸 정도였다. 아직 체감할 정도로 살과 근육이 늘어난 것은 모르겠지만 꾸준히 운동한다면 몸무게는 자연스레 늘 것 같다. 하지만 이 정도 먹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끼니 사이에 간식을 추가해서 총 오 회를 먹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게임을 좋아하고 유튜브 보는 걸 좋아하던 내가 운동을 일 순위로 하면서 게임을 멀리하고 유튜브 시청 시간을 확 줄였다. 일 끝나고 운동을 하다 보니 집에 오면 씻고 기절하는 게 다반사가 되었고, 덕분에 취침 시간도 새벽 한 시에서 두 시에서 밤 열한 시에서 열두 시로 당겨졌고, 불면에서 벗어나서 여덟 시간 이상 숙면이 가능해졌다. 불과 이 주 사이에 정말 건강한 일상을 보내게 된 것이다. 작심삼일로 끝날 것만 같았던 운동이 어느새 삼 주차에 접어들었고 점점 습관으로 만들어지고 있다. 처음 마음가짐처럼 꾸준히만 한다면 좋은 아빠에 더 가까워질 것만 같은 기분이다. 언젠가 이 영상을 보는 마른 남자, 운동 초보분이 있다면 딱 이 주만 꾸준히 해서 나와 같은 성취감을 느끼고 컴플렉스를 극복했으면 하는 바람이다. 세상 모든 마른 남자들 화이팅!